사박 오일 온라인 명상 수련을 신청하고 친정집으로 향했습니다. 어린 두 딸이 있는 집보다 아버지가 여행을 떠나 어머니만 계신 친정집이 명상 수련하기에 적합하다 생각했습니다. 수련 둘째 날은 더위와 사투를 벌이다 더위를 식히려 방문을 열었습니다. 그때부터 어머니의 질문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께 묵언과 음료 섭취 금지를 알렸지만 어머니는 제게 점심은 뭐 먹을래? 국수를 먹을까? 같은 질문을 계속했습니다. 어머니가 거실에서 친구분과 통화하며 명상하는 저 때문에 숨도 제대로 쉴 수가 없다 말씀하시는 걸 듣고 죄송했습니다. 넷째 날 어머니는 살며시 들어와 제가 명상하는 걸 보고만 있겠다 합니다. 협착증이 있으신 칠십오 세 어머니는 저를 따라 명상하며 멀쩡히 삼십 분을 앉아 계신 걸 보며 대단하다 생각했습니다. 마지막 날 어머니는 고생한다며 닭을 삶아준다 합니다. 어머니가 수시로 말을 걸어서 명상도 묵언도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어머니는 명상 수련 방해꾼이 아닌 돕는 이였습니다. 나만 생각한 친정에서의 명상 수련으로 어머니의 자식 사랑은 끝이 없다는 감사함을 깨달았습니다.